자, 5번 이차함수 fx에 대하여 gx가 이렇게 돼 있다 라고 했는데 gx 모양을 보고 이런 함수를 하나 생각을 합시다. X 더하기 2, e의 x라는 함수. 그러면 gx는 h의 fx가 되죠. 합성함수 그래프에 관한 문제가 되네요. 자, 가에 보니까 fa가 6인 a에 대하여 gx는 x는 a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나 gx는 x는 b, b 더하기 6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우리 gx는 합성함수 그래프니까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립시다. Fx는 이차함수라고 했으니까 뭐 요런 모양일 수도 있고 요런 모양일 수도 있어요. 네, fx가 요런 모양이라고 하면 그 hx는 지금 hx 그래프는 여러분 미분해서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라는 거 간단히 알 수 있어요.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 fx, 여기가 gx 이렇게 hx 이렇게 될 건데, 문제는 gx가 x는 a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1번 모양이라면 x를 무한대로 보내면 f가 무한대로 가죠. 그러면 gx가 h의 fx인데 이 자리에 무한대를 대입하면 h도 무한대로 가죠. H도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g도 무한대로 가게 돼요. 최대값을 가질 수가 없네요. 그래서 1번 모양은 아니다. 그러면 2번 모양이라 해야 된다요. 2번 모양 fx가 이런 모양이고 hx가 이런 모양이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gx를 미분을 하면은 h'의 fx 곱하기 f'x인데 f'x가 그 값을 가지는 건 여기, 그 다음에 요 자리 h'(fx 요게 부호가 변하려면 h'이 x는 마이너스 3에서 변하죠. 그러면 fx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경우 여기하고 여기서 부호가 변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극소예요. 둘 다. 바깥 함수가 극소인 점이죠. 여기가 극소, 극소. 그럼 여기는 극소 사이에 끼었으니까 극대네요. 그러면 gx 그래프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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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보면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모양이 되는데, 이 x를 무한대로 보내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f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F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이 hx에 마이너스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이쪽이 0으로 가니까 이 점근선이 0이 됩니다. 이렇게.
점근선이 x축이 돼요. X축. 그래서 이 gx의 형태가 이런 형태가 돼요. Gx의 형태가 이런 형태가 될 것이고, 최대값은 FA가 6인 곳에서 최대값 갖는다니까 뭐 여기 말고는 최대값이 될 데가 없죠. 여기가 A라는 이야기고, 여기가 B 더하기 6이라고 했고, 여기가 B 마이너스 B라고 했으니까 사실은 여기가 A 마이너스 3, 여기가 A 더하기 3이 되겠네요. 자, 이래 놓고 보면 fx는 그 FA가 6인 A라고 했는데 그 A가 꼭지점이니까 뭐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6, fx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b 더하기 6이 a 더하기 3이죠. A 더하기 3에서 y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f의 a 더하기 3 하면은 마이너스 9k 더하기 6인데 마이너스 3 돼서 k가 1이네요. 따라서 fx는 마이너스 x a의 제곱 더하기 6이 되고, 우리 구하라고 하는 게 fx는 0의 두 실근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0이라고 놓으면 x a 제곱이 6이니까 x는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네요. 요게 알파고 베타죠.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2루트 6의 제곱이 되겠네요. 24가 되겠네요.